오야, 개쎄! 야, 왜 이렇게 세? 야, 개센데? 오야, 떼! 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자, 이번에는 장군 지도자로 한번 가볼까? 경비병 출신에서 장군까지 오른 그는 전투 경험 풍부합니다. 자, 소지한 군사카드 한 장당 최대 인구수를 얻습니다. 나 5초 동안 군사 유닛이 공격력 1, 지도 레벨당 1 만큼 증가합니다. 어? 좋은데? 아, 튜토리얼은 필요 없어. 아까 어저께 많이 해봤죠? 뭐 해봤지만 한 번밖에 다 해봤지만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고 있으니까 굳이 갈 필요 없다. 아! 치즈 먹어주고 이거를 일단 깔아놔. 아, 왜 왼쪽에 도공, 치즈, 곡물을 써줄까? 33원. 방패로 막아내고 이렇게. 자, 새로운 카드 받아주고 이번에 좀 오래 버텨보자. 자, 도공 써주고 치즈, 치즈, 곡물, 치즈, 치즈. 자, 스케일 바로 써줘요. 아, 제거한다. 카드 한 장. 집카드. 집카드? 집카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잠깐만. 가져와. 좋은 거 가져와. 아, 집카드 뭐야 이거. 집이 나와버렸네. 인구수가 다 증가한다. 가져가. 치즈, 치즈, 치즈. 경비병. 그러면 이거 거의 무한 생산 아니야? 자, 상인 도착. 자, 뭐가 좋을까? 이건 다 일반 카드만 나오네. 70초마다 카드 한 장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50초마다 금화 얻고. 방벽 건설. 두 장을 뽑습니다. 다시 뽑기의 비용이 영구적으로 10 증가합니다. 이거 안 좋은데? 카드 두 장을 뽑습니다. 이거 너무 안 좋은 것 같고. 내 손에 있는 카드 한 장당 금화를 얻습니다. 아, 잠깐만. 아, 근데 정말 가져갈 게 없다. 가져갈 게 없어. 카드를 지금 제거해서 좋을 것도 없고.
자, 도공은 무조건 먼저 써줘야지. 치즈, 치즈. 이렇게 되면은 진짜 힘들 수 있겠다. 자, 카드 제가 재발급 받아주고, 공, 방패병. 이 두 명, 야, 여기 표시가 되네. 두 명, 두 명. 한 명. 이렇게. 이렇게 인구수를 봐야 되는구나. 자, 도공, 곡물, 경비병 깔아주고, 방패병, 치즈, 방패병 깔아주고. 자, 써주고, 카드 뽑아주고요. 큰모 본다. 도공 써주고, 도공 써주고, 곡물 써주고, 치즈 써주고. 아, 잠깐만, 시민이 뭐야? 왜 시민이 부족하다고 하지? 아, 이거 안 좋은데? 잠깐만. 뭐야? 자, 최대 인구수가 증가한다. 이거 필요 없을 것 같고, 치즈카드 3장을 얻습니다. 무작위 기술카드. 뭐야? 내 손에 있는 카드를 전부 버리고 지도자 능력 대기 시간 버린 수 10초만큼 안 돼. 아, 쓰레기잖아. 치즈, 치즈, 치즈. 이게 줄어드네. 이게 0이 돼. 잠깐만. 인구수를 돌려받아야겠는데? 휴식. 도공, 치즈, 치즈. 방법에다 써주고. 아, 나쁘지 않아요? 이거 속도를 높이게 할 수 없나? 자, 카드. 아, 집 카드. 집 카드 이제 필요 없어. 카드. 17초 동안 적을 클릭할 때마다 2의 피해를 줍니다. 공격 카드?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가볼까? 이거 뭐야? 때로는 지도자 능력을 1단계 향상시킵니다. 군사 카드를 강화한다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방패병. 뭔가 바뀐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비싸? 왜 이렇게 비싸? 어디서 어떻게 바뀌었는지가 안 뜨네.
근데 시민이 필요해. 아, 이거 안 좋은데? 이렇게 쓰레기밖에 안 나와? 40초마다 적을 3초 정지시키는 별을 보냅니다. 아, 자, 버려주고. 방패병 한번 달아볼까? 자, 벌집 하나 더 달아주고. 도공, 치즈. 자, 스킬 써주고요. 오, 데미지 높은데? 데미지 나쁘지 않아. 카드를 제거해야겠어. 제거를 해야 될 때는, 자, 솔직히 도공, 아, 치즈 버리자. 치즈가 좀 필요 없는 것 같아. 방패병 깔아주고요. 곡물, 치즈. 다시. 아, 이거 진짜 안 쓰네. 안 쓰게 되네. 도공, 방패병. 이거 써보자. 공격. 아, 개비 만들었어. 야, 좌우로 왔다 갔다 해줘야겠구만. 자, 카드 받아주고. 도공. 방패병을 무조건 해줘야겠는데? 좋아. 치즈 가져가지고. 도시에 시민이 부족하다고? 아, 이거 시민 쓰는 거야? 이게 시민 쓰는, 돈 5랑 시민 2 쓰는 거야? 영토 확장, 지주. 아, 이건 필요 없고. 영토 확장? 방어선 지카드 2장과 방어선 카드를 획득합니다. 근데 너무 쓰레기템만 나온다. 지카드, 지카드. 이렇게 해주고.
자, 도시가 공격받고 있다고? 30초 카드 3장을 뽑고 시민 이익 2를 돌려받습니다. 야, 이거 나쁘지 않은데? 꿀과 곡물, 기술카드, 경제카드. 돈은 솔직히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꿀. 자, 걸어주고요. 도공 걸어주고, 방어선? 여기다가? 오, 이렇게 되면 영토 확장되는 건가? 오, 그에게 관직을 내린다. 자, 당신은 새로 확장한 영토를 둘러보던 중 나무 속에서 지어진 은신처를 발견했다. 자, 조언자 획득하면 어떻게 되지? 뭐 나온다. 소총병! 오! 적과 떨어져 있으면 강력한 소총을 사용해 34. 공격력이 34인가 봐. 돼. 방어력 20, 체력 20인 것 같고. 그러면 이게 계속 영토를 이렇게 넓혀가는 것 같아. 아, 뭔지 알겠다. 자, 아군이 사망하면 분노하여 강력한 공격을 합니다. 이거 나쁘지 않은데? 광전사 공격력 6에 나쁘지 않아. 가자 가자. 아, 이제 캐릭터가 점점 비싸지는구나. 좋고요, 좋고요. 치즈 써주고요. 잡아 잡아 잡아. 카드 제거해주고 치즈를 좀 버리자. 왜냐면 도구 한 장만 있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소총병. 와우, 소총병. 이쪽 넓혀나가. 아, 도공. 뒤에서 해주고. 휴식. 아이고, 휴식 진짜 쓰레기인데? 곡물 써주고, 치즈 써주고, 소총병. 아, 여기 얘는 인구가 3이 드는구나. 집을 더 건설하래. 괜찮을까요? 버틸 수 있으려나? 딜 좀 되나? 와, 뭐가!
소총병 걸어주고, 광전사 걸어주고, 경비병. 자, 도공, 곡물, 경비병. 자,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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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자, 웨이브 10이에요. 자, 이거 여기다 병력 배치도 해줘야 되는데 제거해주고, 이거 휴식 버려. 쓰레기템. 여기 방패병, 꿀 해주고, 치즈, 소총병. 여기다 이제 또 다시 강화를 해줘야 돼. 이제 좀 단단해진 것 같은데? 도공, 소총병, 경비병. 이제 좀 빡세지는 것 같은데? 자, 카드 제거해주고, 카드 해주고, 치즈 버려. 근데 이제 인구수가 좀 딸리네. 집을 지어야 되는데, 집? 아, 도시에 시민이 부족하대. 자, 도공 써주고요. 시민 돌려받고. 어떡하지? 도박! 필요 없어. 최대 인구수가 4 증가하며. 아니, 최대 인구수는 필요가 없는데? 이거 인구 어떻게 늘리지? 잠깐만. 아, 도박? 가자. 7초 동안 클릭할 때마다 금화를 획득하는 광석이 나타납니다. 이런 쓰레기 말고요. 집이나 지워주자. 자, 도공 해주고, 집 해주고, 노가다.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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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방패병 여기다 깔아주고, 광전사 깔아주고요. 아, 자, 질러줘. 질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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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줘. 자, 이렇게. 자, 그리고 꿀 눌러주고, 소총병 여기다도 좀 깔아줘야 돼. 방패병이 필요하단 말이야. 곡물 깔아주고.
전리품. 일반 카드 말고 집 카드. 아, 야, 저것만 나와 자꾸. 이거 어디 있는 거야? 이거 뭐야? 클릭할 때마다 금화 1을 주는 광석이 났다. 광석 어디 있는 거야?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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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아, 이거 너무 짧아. 자, 버텨야 된다. 자, 도고, 광전사, 방패병. 자, 집카드로 깔아주고. 방패병. 아, 돈이 없어. 곡물. 아, 이제 돈이 없네? 웨이브가 10초 빨리 등장. 지도자 능력, 영토 확장, 집카드 2장과 방어선 카드를 1장. 이거 버려주고 써주고 방패병. 여기, 미치 큰일 났는데? 오야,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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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노가다. 오야, 개쎄! 야, 왜 이렇게 쎄? 야, 개센데? 오야, 떼! 아, 야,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자, 일단 웨이브는 13웨이브까지 왔는데 어저께도 13웨이브까지밖에 못 왔던 것 같은데? 13웨이브가 너무 어렵다. 저 어떻게 깨라는 거지? 자, 이거 해금이 됐네요, 일단. 자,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 자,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